두 번째가 기본주택인데요. 아마 기본소득은 그나마 이름이라도 들어보셨을 텐데 기본주택은 이름조차 안 들어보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그래서 자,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자산과 소득의 구분 없이, 이거 기본소득하고 비슷한 개념입니다. 임대주택을 원하는 사람들, 무주택자라면 모든 사람에게 비축 리츠, 리츠라는 말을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공공기금을 통해서 설립된 리츠라는 말이 부동산 투자 상품을 말하는 건데, 비축, 이 주택을 비축할 수 있는 공공리츠를 설명하는 겁니다. 다양한 형태의 임대주택을 제공하기 위한 제도가 기본주택입니다. 자, 이 아이디어가 왜 나왔냐? 왜 이재명은 이런 생각을 했을까? 기본주택의 조건이 이제 이 30년 이상 장기 임대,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왜 그랬냐면요. 예, 경기도에서 보니까 경기도 내 무주택자가 약 44% 정도 되는 거예요. 전월세 사는 사람이. 그런데 이 사람들 어디 살아야 돼요? 누군가 남의 집에 살아야 되잖아요. 어쨌든 월세든 전세든 간에 남의 집에 살아야 돼. 그런데 공공에서 주는 땅 저거는 7%밖에 혜택을 못 받아요. 이유가 뭐냐? 조건을 따지거든요. 장애인이거나 나이가 많거나 소득이 일정 부분 이하거나 신혼주 부부거나 청년이거나 이래야만 해당되는 임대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공공임대를. 근데 일반 사람들에겐 국가가 주는 공공임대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44%, 경기도민의 가구 수의 44%가 좋은 임대를 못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굳이 이거를 꼭 못 사는 사람, 장애인 이런 사람에게만 임대주택을 굳이 할 필요가 있냐, 이런 생각에서 이게 발상이 나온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경기도의 내용을 제가 사례로 갖고 온 겁니다. 공공임대가 7% 살고 무주택 가구가 36%예요. 그러니까 무주택 가구 중에 상당 부분 10%라도 임대주택으로 빼주면요, 전세가가 올라갈까요, 내려갈까요? 월세가 올라갈까요, 내려갈까요? 생각해 보세요. 일반 임대시장에서 10% 정도가 공공임대로 쫙 빠져버리면 당연히 수요가 줄어드니까 가격이 안정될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다 같은 국민인데 굳이 일정 부분의 임대료만 낸다면 나는 굳이 집 안 사고 임대를 살겠어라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우리나라에선 주로 아파트를 사서 돈을 벌겠다는 생각이 강한 나라지만 일부에서 나는 60만 원, 50만 원 정도 내고 난 목돈이 없어. 5천만 원에 50만 원 내고 나 살래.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이 사람들을 시장에서 빼주면 끝까지 집을 사겠다고 하는 남아있는 사람들도 경쟁이 떨어질 수 있죠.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지금 원래 요거는 요 사례는 이제 경기도에서 만든 이거는 이제 공공임대주택인데요. 정부가 제공하는 영구임대, 국민임대, 행복주택, 장기전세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. 들어갈 자격도 다 있어요. 자격이 이렇게 따지지 않는 걸 만들자는 겁니다. 기본주택은. 누구나 무주택자라면 들어갈 수 있는. 그러면 최대 20%까지 시장에서 빼주면 우리나라의 주택 임대차 시장이 훨씬 더 좋아질 거다 하는 얘기입니다. 이겁니다. 과도한 경쟁의 민간 임대시장에서 좋은 조건의 임대주택으로 어느 정도를 빼주면 만약에 20%가 이쪽으로 이동한다. 시장 가격이 내려가겠죠, 당연히. 실질 주택 보급률이 향상될 겁니다. 또한 주택 임대 사업자들이 기대 수익이 감소해서 여러 채를 갖고 있지 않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나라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몇 채 갖고 있는지 아세요? 아파트 플러스 빌라 155만 채를 갖고 있습니다. 155만 채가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갖고 있어요. 이 사람들의 제일 많은 건요, 582채도 있습니다. 41살인데 마포구에 사는 41살짜리 홍길동 씨는 582채의 아파트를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그럼 582채까지 사서 이걸 하느냐? 기대 수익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하면은 일단 집값은 계속 올라가. 그러면서 임대료 빼먹어. 그런데 여기서 20%만 이쪽으로 빼주면 기대 수익이 감소하고 당연히 전세값이 내려가요. 그건 시장 원리입니다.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일 때 이걸 생각한 거예요. 아니, 임대를 하는 사람이 다라고, 그러니까 무조건 너 임대 사러 이게 아니라 집 사실 분 사세요. 그러나 집 살 때까지 공공이 제공하는 좋은 임대가 있으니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 그러면 저쪽 시장이 상당 부분 완화될 거다 하는 발상인 겁니다. 자, 주택 보급률의 딜레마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상식적으로 알아보십시오. 이 주택이라는 게 법적으로요, 영구적인 건물이어야 돼요. 또 하나가 한 개 이상의 방과 부엌이 있어야 됩니다. 세 번째는 독립된 출입구가 있어야 돼요. 네 번째는 소유 또는 매매 단위가 돼야 되거든요. 이게 법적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잘 보세요. 비닐하우스하고 판잣집은 영구적인 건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주택에서 빠집니다. 부엌이 없고 독립 출입구가 없는 기숙사도 주택에서 빠집니다. 예? 그 다음에 소유자가 한 사람인 다가구 주택은 한 가구로 잡혀요. 예. 그래서 통계가 이게 주택 통계, 보급률 통계가 100% 맞기가 어려워요. 이런 법적 한계 때문에.
또 하나는 우리가 이게 이 주택시장의 현실을 잘 반영 못하는 게 뭐냐. 청년들의 독립가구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 37% 정도가 1인 가구예요. 이게 엄청 빨리 늘고 있거든요. 근데 주소는 예를 들면 주소는 부모 집에 돼 있으면서 혼자 나와서 원룸 같은 데 사는 친구들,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잘 안 잡히는 게 있죠. 이 친구들은 계속해서 작지만 생활형 아파트를 원하고 있는 거고. 예. 그래서 월세는 뭐 서울 기준으로 하기 어렵다 치더라도 저는 30만 원 정도로 만약에 원룸 월세를 만약에 살 수 있다면 어느 정도 쾌적한 공간에서 그러면 충분히 공공에서 임대가 주택 공급이 가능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가 새로운 기술 도입과 시설로 더 나은 환경의 주택을 추구하는 여성들의 심리가 있습니다. 여성들, 뭐 남성이라고 그렇지 않다는 것보다 아무래도 주택 구입에 대한 이 좋은 집에 살고 싶어하는 욕구가 남성보다는 여성보다 강하기 때문에 더 나은 환경을 추구하는 이 심리. 또 하나는 오랜 시간 이 집을 사놓으면 돈이 된다라고 하는 이게 성격이 투기 성격이 너무 강하고요. 우리나라 주택담보대출의 조건이 너무 용이해요. 그래서 가계대출 증가의 주범이 되고 있고, 주택 공공성, 주택이라는 게 얼마나 공공적이냐 하는 것이 너무 낮게 유지되어 온 역사도 있다. 주택 공급 가격이 너무 투명하지 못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가격인가? 어떤 데는 막 평당 2천만 원 한 데도 있고 어떤 데는 400만 원 한 데도 있는데 도대체 실제 가격은 얼마냐? 그걸 잘 모르는, 그러니까 복잡한 역사 문화가 있다, 이런 거죠. 지금까지 공공임대가 왜 없었냐? 임대료가 높지 않으면 수지타산을 맞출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또 하나 분양형에 대한 요구가 많았죠. 그리고 합리적인 임대료와 관리비 산출이 어렵습니다. 왜? 건설하는 공기업과 관리하는 공기업이 나눠져 있었거든요. 완전히. 그럼 안 된다. 공공성 있는 관리 주체가 없다. 그래서 이거는 경기도가 기본주택 만들면서 내놓은 임대료입니다. 13평형이 28만 3천 원, 35평형이 63만 4천 원 정도거든요. 여러 가지의 내용으로 해놓은 거예요, 이게. 근데 저는 이 정도 가격이면 특히 13평형과 20평형은 13평형은 청년, 20평형은 2명 정도의 청년이 충분히 감당 가능한 수준의 임대료가 아니겠냐. 이렇게 할 수 있는 배경이 뭐냐면 비축 리츠라고 하는 겁니다. 원래 잘 보시면 지방정부나 LH 기금 또 각종 기금에서 자본금을 출자해서 비축 리츠를 세웁니다. 이게 뭐 펀드 같은 걸 세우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비치는 뭘 하느냐?
이 리츠라는 게 원래 소액으로 부동산에 투자하는 상품인데 리츠는 이제 섰어. 내가 펀드야. LH. 우리나라에서 LH가 가장 대표적이니까 그냥 공공기관으로 할게요. LH 아파트를 집니다. 짓고 나서 팔아요. 얼마에 팔아요? 건설비 플러스 5% 정도의 리츠에 팔아버립니다. 아파트를. 그럼 LH는 빚이 있어 없어? 없어요. 건설비 플러스 5% 정도에 팔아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짓는 공공기관은 부담이 없어. 그 다음에 뭐라냐? 비축 리츠는 살 거 아니에요. 근데 무슨 돈으로 사? 정부의 주택기금 같은 게 많습니다. 이걸 위해서 사죠. 그 이자율은 정부가 받는 이자율은 1% 정도를 예상하는 거예요. 그러면 리츠가 샀어. 이제 소유권이 나한테 왔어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? LH에 다시 빌려줍니다. 리스해 주는 거예요. 리스비는 얼마? 건설, 그러니까 구입 매각가 있죠. 우리가 내가 사들인 돈에 연 1% 정도의 사용료를 받고 대여해 주는 거예요. 제가 그 전 장면을 보여드리면 건설비의 수수료 5%에서 사고 리스백을 해서 매각가의 1%를 연에 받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정부가 만약에 융자이율 1%로만 해주면은 리츠는 수많은 아파트를 보유하면서 건설사와 관리사가 완전히 분리되면서 장기 비축, 공공성 있는 장기 비축 리츠가 임대주택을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완성돼요. 이게 기본주택이 저렴한 영리성을 둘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공공 맨 아래 보시면 공공운영기관은 운영비, 임대료 압박에서 해소될 수 있다. 안 그러면 웬만하면은 여러분 지금 공공에서 제공하는 영구임대라든가 이런 건요, LH 엄청난 손해예요. 건설비 들죠? 한 달에 받는 임대료가요, 워낙 싸서 운영비 감당을 못해요. 이렇게 하면 될 거다 하는 겁니다. 기본주택의 현실적 과제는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에서 투자 개념으로 집을 보는 이게 좀 문화가 바뀌어야 되는데, 어떤 분들은 싱가포르처럼 하자 그러는데 싱가포르는 워낙에 국유지 비율이 높은 데다가 토지 임대부 주택, 그 다음에 반드시 환매하는 조건으로 분양하는 주택들이 있어요. 뭐냐? 땅은 국가 거고 건물만 개인 거 있는 데가 많고, 환매 조건 뭐냐? 사요 내가 국가로부터 아파트를 팔 때 국가한테밖에 못 팔아요. 개인끼리 거래가 안 되는 그런 아파트가 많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 가격을 아파트로 이익을 낼 수 없어요, 싱가포르는. 근데 그건 처음부터 그 나라는 그랬기 때문에 가능한데, 만약에 우리나라 보고 우리나라에서 이걸 제도하면 20대들이 뭐라 그러냐. 니네들은 아파트 투기에 돈 벌어먹고 우리가 영끌해서 아파트 투기 좀 해볼랬더니 이제 막냐.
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라는 지금의 비난이 나오는 겁니다. 어찌됐든 많은 사람들이 주택을 이용한 투기가 돈이 된다고 생각하는 이 믿음이 어느 정도 사라지지 않는 한 주택 열풍은 재우기 어려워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안정적이고 저렴한 공공임대를 확충하는 문제는 주택시장의 과열을 낮추는 매우 중요한 기제로 작동할 거다 하는 겁니다. 우리나라 자산가구 중 부동산 비율이 이렇게 높습니다. 예. 2018년에서 2019년까지 우리나라 자산이 1958만 원이 늘었거든요. 평균 자산이. 근데 그 중에서 부동산이 1525만 원이 늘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부동산으로 다 하는 나라라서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을 포기해라 라고 말하긴 어렵다. 그러나 당장에 구매할 수 없는 임대주택 수요자들은 그쪽으로 빼자. 네, 제가 중언부언으로 설명드립니다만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자산 구성상 상당히 어려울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.